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한국종합기술입니다. 한국종합기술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갖고 있고요. 당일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질 않았어요. 트레이딩 했다는 얘기겠죠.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이제 평소 때 없다가 갑자기 급증을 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현재 상태 수급상으로 그렇게 이쁜 모양이 아니지만 계속 쉽게 얘기해서 거래량 증가해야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 마주보는 고점에서 이제 밀렸기 때문에 거래량 더 실어야 여기를 넘어가서 안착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넘어가서 안착을 한다면 현재 상태에서 조그만 N자형이, 조그만 요 고점 넘어가면 한 11,550원 정도, 그다음에 이제 더 크게 가게 되면 전고점도 한번 도전할 수 있겠죠. 거래량이 계속 증가해야 됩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상으로 이제 5월 16일 날 이거 되는데 뭐 눌렸다 다시 넘어왔기 때문에 요거 일단 다 지워버리고 다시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에요. 그 다음에 요 정도 구간을 저항으로 잡아드리고, 요 중간에 하나 저항이 있는데 요 구간을 잡고 그 다음에 이쪽 구간을 잡아드릴게요. 현재 상태에서 9,150원, 9,150원, 그 다음에 9,390원, 9,390원, 그 다음에 7,340원, 9,740원 정도, 그 다음에 10,100원 정도 되겠네요. 요 정도가 일단 저항이에요. 그리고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오늘 당일 N장 정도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몇 가지 올라갔고 눌렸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. 10,100원 정도까지. 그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럼 9,150원 때리고 눌렸을 때 9,000원 지켜주면 요런 식으로. 그럼 뭐 9,390원 올라가고 눌리고 또 지켜줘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겠죠. 아니면 이렇게 장대 양봉 쓴 것처럼 다이렉트로 올라가면 돼요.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는 요 밴드 구간, 여기 아래 밴드 구간 있잖아요. 여기 지켜줘야 돼요. 그래야 올라가고 눌리고 이런 식으로. 그럼 그 N장이 요 N장이랑 얼추 비슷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요 구간 이탈 여부를 좀 보시면 되겠죠. 요 구간, 여기가 이 저점이 버팅기고 있으니까 그럼 8,660원, 8,660원. 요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. 그 다음에 눌림목 구간은 요 구간하고 요쪽 구간이 이제 눌림목 구간이 되겠죠. 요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8,345원, 8,340원, 그 다음에 8,190원, 8,190원이 요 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에요. 그러니까 근데 얘는 웬만하면 요 8,660원에 이탈하지 않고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근데 하락 N자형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요 구간은 조금 좀 조심하셔야 돼요. 하락 N자형이 이렇게 나와요.
8,170원까지 나오네요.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 저점을 손절 잡고 하는 게 가장 손절을 짧게 잡고 하는 거겠죠. 왜냐면 이 저점을 손절 잡는 이유는 이렇게 빠질 수 있으니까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